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철중입니다. 현재 1월 22일 1시 이제 39분, 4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삼성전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 삼성전자가 계속되는 이러한 박스권 매집 안에서 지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님들이 이러한 상태에 대해서 굉장히 좀 지치고 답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답답한 구간이 맞기도 하고요. 현재 삼성전자가 이 상박수렴 안에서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자, 여기서 어떤 식의 방향성으로 나와줄 것인지에 대해서 좀 굉장히 고민과 걱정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많은 분들이, 자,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주식을 한다면, 자, 우리 삼성전자를 매수를 하실 텐데, 이렇게 벌써 고점 대비 마이너스 39%라는 이러한 하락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마 삼성전자에 물려 계실 겁니다. 많게는 이 8만원 구간에서부터 평단가가 7만원 아니면 막 6만원 이런 식의 평단가가 잡혀 있어가지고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정말 고민이 많으실 텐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자, 우리 삼성전자가 결국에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에 따른 이 삼성전자에 대한 일정과 그리고 이 재료, 그리고 이 차트 수급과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타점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오늘도 영상 끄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우리 주님들 수익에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특히나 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이 유튜브에서 제 영상을 많이 노출을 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이 한 번이라도 보실 수 있게끔, 자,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서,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같은 경우에 우리 삼성전자 53,400원에 시작을 했고 현재 주가는 53,800원 이렇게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5일평선과 20일평선 이 중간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다시 한번에 우리 과거에 있었던 이 저점 구간을 위협을 하고 있는, 자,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이라도 손절을 쳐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하고 싶은데 혹은 신규 매수를 하고 싶은데 어디에서 해야 될지 궁금하실 텐데요. 자, 일단 먼저 우리 주주님들이 절대 손절 치실 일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매도하시기엔 너무 아깝고요. 일단 너무 늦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단 먼저 손절을 칠 거였으면, 자, 이 구간에 깨졌을 때 빠르게 손절을 쳤어야 되는데, 자, 이때 손절 못 치시고 아, 지금쯤 저점이겠지, 아, 지금쯤 저점이겠지 하면서 과감하게 추가 매수, 신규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때부터, 자, 우리 몇 달 전부터 계속해서 우리가 아직은 이 바닥이 잡혀지지 않았다. 우리 삼성전자의 주가의 하락이 뭡니까? 주된 요인이 일단 말이 굉장히 많아요. HBM의 실적에 대한 부진함과 그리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SK 하이닉스는 벌써 엔비디아한테 HBM3E에 대한 8단과 12단을 양산을 하게 되면서, 아, 도대체 우리 삼성전자는 뭐하고 있는 거야? 자, 이러한 부분이 우리 주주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하지만 우리 삼성전자의 진짜 하락의 이 주된 이유는 바로 외국인들의 무차별적인 매도 물량 때문입니다.
자, 이 외국인들이 이 선물 시장에서 이 파생된 시장 안에서 숏베팅을 걸면서 수익을 벌어가고 있는 그러한 구조였고, 이로 인해서 삼성전자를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물량은 50% 이상을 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성전자를 좌지우지하면서 주가를 흔들어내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들을 유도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제는 우리 2024년도에는 외국인들의 숏베팅에 인해서 하락이 이어졌지만, 자, 우리 2025년도부터는 뭡니까? 이제는 외국인들이 매수를 할 수밖에 없고, 지금 구간에서 매집을 한 이후에 이 상박수렴 안에서의 이제 마지막에 움직임을 보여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겠죠. 자, 근데 현재 SK 하이닉스는 우리 삼성전자와는 좀 다르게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다시 한번 하락 조정이 나타났지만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반면에 우리 삼성전자는 SK 하이닉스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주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님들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 삼전 괜히 샀나? 아, SK 하이닉스 살걸. 왜 삼성전자 사가지고 아무것도 수익도 안 나고 손실만 늘어가고 뭐 움직임도 없고, 아, 너무 재미가 없다. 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구간입니다. 자, 바로 그러한 부분들을 외인들과 이 세력들이 우리 여러분들의 심리적인 부분을 이용을 해서 자, 매도하게 하는 그러한 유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왜냐? 자, 삼성전자가 지금 이렇게 박스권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러한 와중에 분명히 자, 우리 개인 투자자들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러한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아, 내가 삼성전자 말고 다른 종목으로 넘어갔으면 수익이 났을 텐데 왜 이렇게 삼성전자에 물려 있어가지고 아무런 수익도 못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지지부진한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나 이걸 왜 기다려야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자, 바로 그 부분을 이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구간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 지금 우리 물량 뺏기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지금은 매도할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이 기회를 꼭 잡아 가셔야 된다고 제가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 과거에서부터 이러한 눌림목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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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자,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현재 비중을 모아가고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가 비중을 얼마나 모아가냐, 자, 우리가 어떻게 타이트한 타점에 대해서 비중을 어떻게 모아가냐에 따라서 우리가 2025년도에는 다시 한번 이러한 되돌림 반등과 그리고 슈팅에 인해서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최대한 평단가를 낮추시는 이러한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번에 신규 매수하셔가지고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지금 구간에서 비중을 늘려가시면서 손실 중이신 분들은 보다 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을 하실 수 있으실 거고, 수익 중이신 분들은 수익을 더 큰 수익으로 극대화할 수 있으실 거라고 제가 장담을 해드립니다. 자, 하지만 우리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니까 우리나라 1등 주식이니까 우량주니까 시총이 무거우니까 뭐 언젠간 올라가겠지, 삼성전자 뭐 어떻게든 되겠지, 이렇게 안일하게 생각을 하시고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대응을 하는 사람과 대응을 하지 않는 사람 분명히 나중에 우리 향후에 계좌에 찍히는 수익률과 수익금 차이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면 누군가는 삼성전자로 3%, 5% 수익 날 동안 지금 이러한 구간에 대해서 대응하는 사람들은 나중에 우리 삼성전자로 다시 한번 50%, 100% 이렇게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시면서 우리 삼성전자로 큰 돈을 벌어갈 수 있으실 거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현 구간에서 언제 매수해야 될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될지 우리 주주님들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저점 신호가 포착이 됐을 때, 자, 우리 얼마 원에 추가 매수하세요, 우리 신규 매수하세요, 이렇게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분명히 우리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이러한 상승하는 과정 속에서 변동성 있는 모습을 그려줄 거예요. 자, 우리 대장주에는 이러한 특징이 있죠. 상승을 하더라도 다시 한번 눌렸다가 상승하고 눌렸다가 상승하고, 자, 이렇게 우리 주식시장에서는 이러한 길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럴 때마다 이러한 눌림목에 기회를 잡아 가셔야 되고, 그렇다면 이러한 고점 구간에서 매도를 함으로써 수익화를 하고 그 수익금으로 다시 한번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타났을 때 이때 수익화한 수익금으로 매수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를 잡는 이러한 매매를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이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혹시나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이 매매에 대한 기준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조금이라도 고민이 되신다면요, 제 전화번호 올려놓을게요. 상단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010-4674-9671 숫자 3이라고 문자 한 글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답장을 드리고 있고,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소통방에 빠르게 입장을 하셔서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서 실시간으로 이 대응 전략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우리 삼성전자에 대한 일정과 재료, 그리고 이 타점에 대해서 포착이 됐을 때 보다 더 빠르게 이렇게 소통방과 그리고 문자로도 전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이 모든 대응 전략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 텔레그램 입장 또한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저에게 숫자 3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제가 무료로 해드리는 것만큼 이 구독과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누르셨다면 지금이라도 1초도 안 걸리고요. 어떠한 비용도 안 드니까 우리 삼성전자 주주님들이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더 보실 수 있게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삼성전자 관련해서 간단하게 기사를 좀 보시면요. 자, KB증권 삼성전자 주가 모든 악재가 충분히 반영이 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KB증권은 삼성전자에 대해서 하반기 실적 개선을 고려할 때 삼성전자 주가는 모든 악재가 이미 충분히 반영된 상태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 목표 주가와 투자 의견은 기존대로 유지를 했는데요. KB증권 김동원 연구원은 최근 6개월간 삼성전자의 주가는 32% 하락을 해 주가 순자산 비율 0.9배로 역사적 하단을 기록하고 있다며 목표 주가 감안 시 상승 여력은 30% 이상인 반면에 하락 위험은 10% 미만일 것이라고 추정이 되고 밝혔습니다. 이 연구원은 오는 23일 공개 예정인 갤럭시 S25가 2016년 갤럭시 S7 이후에 9년 만에 최대 판매량을 달성, on-device AI폰 수요를 견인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을 했는데, 자, 그는 S25 판매량은 3,700만 대로 추정되고 있는데, 자, 이는 2016년 이후 9년 만에 최대 판매량이며 올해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 성장률인 3%를 2배 이상 웃돌 전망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특히 올 3분기부터 엔비디아 HBM 공급 가능성이 확대된다면서 블랙웰 출시가 지연이 되며 HBM3E 12단과 HBM4 제품 승인에 충분한 시간적 여유를 확보할 수 있다고 분석을 했는데요. 이어 메모리 재고 감소세, 선단 공정 전환에 따른 웨이퍼 투입량 감소, 전략적 감산 시작 등을 고려하면 올 하반기부터 디램과 낸드의 전방적인 수급 개선이 기대가 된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각 증권사에서도 목표가를 올리고 있고 더 떨어진다 해도 크게 떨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고 계속해서 목표가를 상향시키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 현재 삼성전자가 뭐 일정이 없어서 재료가 없어서 못 올라가고 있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매매 동향을 보시면 아직까지도 외국인들의 매도 물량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뿐만 아니라 이 기관들도 현재 계속해서 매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부분 때문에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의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횡보 매집을 하고 있고, 현재 이러한 물량들을 지금 죄 없는 우리 여러분들의 매수 물량들로 지금 계속해서 물량을 받아먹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최대한 비중을 늘리시고 우리 주주님들이 다시 한번 우리 삼성전자가 52주 신고가 88,800원을 돌파를 해주면서 결국에는 10만 전자, 15만 전자, 25만 전자까지 충분히 상승할 수밖에 없는데요. 분명히 그 과정 속에서 시간도 걸릴 것이고 이러한 변동성도 있을 텐데, 우리가 이러한 흐름에 대해서 계속해서 파악을 하면서 이렇게 저점 구간을, 이러한 눌림목 구간을 줄 때 우리가 오히려 누군가는 또 위기라고 생각을 하고 물량을 던질 수 있는데요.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고점에서 매도한 이때의 수익금으로 다시 한번 눌림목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우리 주주님들 곁에서 도와드릴 거니까 저와 함께 같이 걸어가시면서 우리 삼성전자 대응하시고 큰 수익과 우리 인생 역전 한번 시원하게 한번 해보실 분들 제 개인 번호 010-4674-9671 하나로 숫자 3 하나 남겨주셔서 빠르게 실시간 대응 전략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더보기란에 상담 요청 링크가 있는데요. 자, 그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자, 이러한 창을 하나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많은 분들이 저에게 요청을 주시고 계시는데 작성 방법 너무나 간단해요. 자, 이렇게 우리 주주님들의 전화번호와 그리고 각자 원하시는 이러한 혜택에 대해서 저에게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에게 이렇게 먼저 요청 주시는 분들은 제가 문자보다도 우선순위로 다뤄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지금 현재 자신의 평단가가 높거나 비중을 좀 많이 실어서 손실이 너무나 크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감도 안 온다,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 저에게 요청 주셔서 보다 더 자세하게 대응 전략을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선물도 하나 준비해드렸는데 바로 무상증자 선물입니다. 제가 이 세력들한테 너무나 어렵게 입수한 종목이고요. 만약에 1,000만 원을 매수하시면 최소 3천만 원 그리고 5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무상증자 선물을 준비해드렸고요. 자, 그래서 어떤 거냐면 네, 왼쪽에 있는 종목은 소룩스라는 종목이고요. 4,600원에서 44,000원까지 약 9배에서 10배까지 상승해줬고 1대 14 무상증자 종목입니다. 약 900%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종목은 HLB 바이오스텝인데 자, 3,920원에서 43,950원까지 약 11배에서 12배 정도 상승이 나와줬고 1대 8 무상증자 종목입니다. 자, 이것도 약 1000% 이상 상승이 나와주면서 자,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는데 제가 이번에 우리 주주님들에게 소개해드릴 이 종목도 바로 무상증자 선물입니다. 실제로 자, 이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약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우리는 안전하게 약 500%에서 매도할 예정이고요. 지금은 아직 이 폭등 전이라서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비중을 늘려가고 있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도 저에게 얼른 이 종목 받아가셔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기회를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늦으면 늦을수록 자, 우리 주주님들이 저점에서 매수 기회를 놓칠 수 있기 때문에 한시라도 빨리 이 종목을 받아가셔야 저와 함께 같이 저점에서 이 비중을 늘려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무상증자 종목 예상 목표 상승률은 300%에서 1000%이고요. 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우리는 이 1000% 올라갈 이 종목 안전하게 자, 안전한 수익 가져갈 수 있게 자, 500%에서 매도할 예정입니다. 자, 보유기간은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매도할 예정이고요. 자, 우리 바쁜 직장인들과 그리고 우리 자영업을 하시는 우리 인생의 선배님들의 예수금을 마련해드리기 위해서 준비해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돈이 없어서 예수금이 없어서 어떠한 대응도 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해드렸으니까 제 전화번호 010-4674-9671로 간단하게 자, 우리 7이라고 문자 한 글자 남겨주셔서 자, 우리 이번에 1대10 무상증자 선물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현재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을 하시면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가격과 그리고 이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받아가실 수 있고 당연히 제가 문자로도 전송해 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치신다면 나중에 이렇게 점상한가가 나와줬을 때 우리가 이럴 때 매수하시면 리스크가 굉장히 커지기 때문에 자, 우리가 빨리 이 저점에서 우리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더 나은 영상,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